수요일 대망의 UFO 공청회가 미 의회에서 드디어 열렸다. 전 정보 장교인 데이비드 글루쉬 씨, 전 미 해군 파일럿인 데이비드 프레이버 씨, 라이언 그레이브스 씨가 하원의 국가안보에 관한 감시 소위원회에서 선서하고 증언해 진실을 말했다. 세 명의 증언자. 세 명에 대해 각각 간단히 소개해보자. 미국 공군의 퇴역군인 데이비드 글루시는 미국 국가지리 공간정보국 엔지에이의 미확인 항공현상 와압 분석의 상급기술고문 및 미국 국가정찰국 엔알오의 상급사관을 맡고 있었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다. 몇 개월 전 글루시 씨는 정부기관 근무 중에 UFO 추락사고 회수 프로그램에 대해 알게 된 것을 폭로. 회수된 물체는 유에프오의 파편으로부터 부분적으로 무손상 차량까지 다양했다고 하며 차량의 형태나 재료 과학 테스트를 실시한 결과 독특한 원자 배열과 방사성 시그니처의 보유에 기초한 지구의 또는 기원을 알 수 없는 인간이 아닌 정보에 의한 것이라는 것까지 적나라하게 말했다. 라이언 그레이브스 씨와 데이비드 프레이버 씨는 미국 국방성이 공개한 세계의 왕 영상에 등장하는 틱택 유에프오에 실제로 접근 조회 촬영한 파일럿이다. 공청회에서 무엇을 말했나? 세 명은 공청회에서 무엇을 말했는가? 글루시는 다음과 같이 주장했다. 민간 기업으로부터 자금 제공을 받고 있는 정부의 비밀 프로그램이 있다. 정보기관의 UFO 태스크포스에 소속했을 때 유에프오와 관련된 비공인 기술 연구를 담당하는 미국 정부 내부의 비밀 프로그램을 알았다. 미국은 우주인이 실재하는 증거를 가지고 있다. 미국 방총성이 유에프오의 증거를 은폐하기 위해 사람들을 협박하고 신체적으로 상처를 입히고 있다. 그러나 그는 공공장소에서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을까? 글루시 씨가 알고 있다고 주장하는 정보의 대부분은 기밀 정보이기 때문에 그의 대답의 대부분은 간결한 것이고 공개된 장소에서는 말할 수 없다라고 몇 번이나 주장했다. 그래도 이 공청회를 통해 정부의 책임을 지고 자신의 주장을 철저히 조사하도록 의회에 촉구했다. 그는 선서하에 역에 서 있는 이상 내가 말한 대로 사실을 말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그러나 글루시 씨는 시프, 기밀 정보를 공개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보안 clearance를 가지는 관리자를 위한 방음실에서라면 상세를 말할 수 있다고도 주장했다. 다만 글루시 씨 자신이 실제로 우주인이나 유에프오를 목격한 것은 아니고 어디까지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들은 이야기라고 한다. 한편 미국 방총성의 홍보관은 지구의 물질의 소유나 리버스 엔지니어링에 관한 프로그램이 과거에 존재했거나 현재 존재한다는 주장을 입증하는 검증 가능한 정보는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말해 글루시 씨의 주장을 정면에서 부정하고 있다. 유에프오는 위협.
글렌 글로스만 하원 의원은 증언자 세 명에게 유에프오가 국가 안보에 대한 잠재적 위협이라고 생각하는지 물었다. 글루시는 긍정적으로 대답했지만 정부에 의한 추락한 유에프오의 회수와 리버스 엔지니어링 계획에 대해서는 이미 주장한 것 이상은 말할 수 없다고 했다. 프레이버는 태평양에서 본 유에프오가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 프레이버 씨에 더해 그레이브즈 씨도 그들이 하늘에서 본 유에프오는 경이적이었다고 발언했다. 그 강렬한 지포스를 견딜 수 있는 인간은 없다고 주장했다. 두 명 모두 유에프오가 국가안보상의 위협이라는 인식을 나타내며 UFO 정보의 투명성을 정부에 호소했다. 공청회에 참석한 많은 의원들도 정보 공유, 정부의 투명성, UFO 정보 수집 및 분석의 필요성을 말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